에스겔서 사십오 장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그 새 성전에서 하나님 백성들이 땅을 구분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또 말씀을 선지자에게 들려주시고, 그 이후에 사십오 장 후반부에서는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정기적으로 지켜야 될 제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소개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우리가 있는 사십육 장에서는 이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되느냐 하는 제사 드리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줍니다. 그래서 왕이 제사를 드리게 될 때, 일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게 될 때는 어떠어떠한 규정을 따라서 그들이 제사를 드리고 들어올 때 어떻게 하고 나갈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사에 가져와 드릴 희생의 제물들은 어떠어떠한 것들이다 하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이어지는 그런 문맥들을 보게 되면 왕도 일반 백성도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할 제사가 어떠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제사를 드릴 때 구체적인 그 제사의 규정들을 지켜가면서 그들이 행해야 될 것에 대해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본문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소개가 되고요. 중간 부분에 보면은 왕의 기업을 처분하는 규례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어, 기업, 우리가 앞에서도 조금 읽은 바가 있는데 이 왕의 기업에 대한 규례들, 이것이 소개가 돼서 우리가 중간 부분을 살펴보게 되고, 마지막에 이제 소개되는 내용들은 희생 제물을 드리고 난 다음에 이 제물을 제사장들이 삶는 부엌, 부엌을 선지자 에스겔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마친 이후에도 그들이 공적으로 지켜야 할 그 규례에 대해서 이야기해줘요. 이런 모든 내용들은 사실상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다 대다시 다 대부분이 다 생소할 것입니다. 처음에 모세 시대 때 이 레위기를 통해서 제사를 드리는 구체적인 규례, 또 목적과 또 방식에 따라서 어떤 제물을 어떻게 드리느냐 하는 것들이 자세하게 소개가 돼 있고, 또 구약의 훗날에 솔로몬 성전에서 드렸던 제사도 역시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런 제사의 규례들을 통해서 제사를 드리게 하고, 또 에스겔 시대에 이미 성전이 다 무너져 내려버렸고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이 포로 생활 중에 새 성전과 그곳에서 드리게 될 새로운 제사들, 또 그들이, 그들이 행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을 환상 가운데 주고 있지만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런 것들이 좀 생소하기 그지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제사를 오늘날 우리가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의 제사에 근거해서 우리가 지금은 예배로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구체적인 구약시대에 주어졌던 여러 규례들이 과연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중심으로 삼아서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는 것이 유익이 되리라 여겨집니다. 좀 더 살펴보고 또 이 의미들이 무엇인가를 좀 정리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절부터 십오 절의 이런 내용에서는 이 왕과 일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출입을 해야 되는지, 또 그때 드려야 될 제사가 무엇인가를 소개해 줍니다. 우선 이 성전에 대해서 문을 닫을 때가 있고 문을 열 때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문을 닫을 때 특별히 이 성전 출입을 하는 동쪽 문, 동쪽으로 향한 이 문을 닫을 때는 육 일 동안은 이 문을 닫게 하고, 언제 문을 여느냐? 안식일이 될 때 이 문을 엽니다. 그리고 매월의 첫날 초하루, 옛날에는 그 월삭이라고 그랬어요. 초하루가 되는 날에는 이 동문, 동쪽으로 향한 이 문을 개방하도록 합니다. 열고 닫는다라는 말은 출입을 할 수 있고 할 수 없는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왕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릴 때 절기에 드리는 제사, 그리고 매 일주일 단위로 반복되는 안식일, 그리고 월삭, 매월에 초하루에 드리는 이 제사 때 이 군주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안식일과 월삭이 될 때는 이 군주는 바깥문 현관을 통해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야만 했고, 제사장은 왕을 위해서 번제와 감사제를 드리게 합니다. 그리고 문 통해서, 문기둥 문지방에 있는 이 문 통해서 경배한 후 다음에는 왕이 바깥으로 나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기타 모든 정한 절기에는 일반 백성과 함께 출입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군주는 동쪽 문 안쪽에 서서 참여를 하고요. 백성은 좀 더 멀리 문 입구에 서서 제사에 참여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함께 예배를 할 때, 또 왕이 안식일이나 월삭에 출입을 할 때는 어디에서 어떻게 그 제사를 드리는 일에 참여하게 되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규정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또 이 군주가 드리는 제사에 있어서 드려야 될 제물은 안식일의 경우에는 흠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 숫양 한 마리를 번제로, 또 숫양 하나에 밀가루 한 에바와 기름 한 힌씩을 섞어서 드리게 합니다. 그리고 모든 양들에게 힘이, 양들에는 힘이 닿는 대로 드리게 합니다. 월삭의 경우는 본문 육 절과 팔 절에 소개됐는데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 어린 양 여섯, 숫양 한 마리, 또 수송아지와 수양의 밀가루 한 에바와 기름 한 힌씩, 모든 어린 양들에도 힘이 닿는 대로 그렇게 하라. 이렇게 구체적인 제물에 대한 소개가 주어집니다. 백성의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들이 안식일과 월삭의 경우에는 왕과 같이 동향문 입구에서 경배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정한 절기에는 북문과 남문을 출입해서 경배하게 했어요. 그래서 북문으로 들어오게 되면 제사를 마치고서는 남문으로 나가게 하고, 또 반대로 남문으로 들어오게 되면 나갈 때는 북문으로 나가게 했습니다. 백성들은 뜰에 서서 그 제사에 참여하게 된 거예요. 희생의 제물을 구체적으로 잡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은 제사장에게만 속해 있는 직무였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희생의 제물을 가지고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게 될 때 그 곁에서 이 제사에 자신들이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들이 절기가 되거나 성회가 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제사의 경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 기름 한 힌씩 이렇게 드리게 합니다. 모든 어린 양에는 힘이 닿는 대로 할 것이다. 왕이나 일반 백성이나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아침과 저녁으로 드리는 상번제가 있었죠. 그때는 일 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로 번제로 드리게 하고, 소제로는 밀가루 에바 육분의 일, 기름 한 힌의 삼분의 일을 소제에 드리도록, 섞어서 드리도록 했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어, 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출입하게 되는 그런 구체적인 규정, 왕과 일반 백성의 경우 또 그들이 드려야 될 제물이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느냐, 안식일과 초하루에 드릴 수 있는 것, 또 절기 때 드려야 될 것들을 구별을 해서 이렇게 제사를 한 겁니다. 이런 제사에 있어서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부분은 반복적으로 표현되고 있는 말이 있어요. 사 절과 육 절, 십삼 절에 보면은 드리는 제물에 있어서는 흠이 없어야 한다 하는 것이 중요한 규정입니다. 말라기 시대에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쟁론이 벌어지게 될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런 말하죠. 다 헐벗은 거, 흠이 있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나에게 드리면서 제사를 받아라. 이렇게 너희가 한다. 이렇게 책망하시는 내용들을 우리가 떠올려 보기도 하죠. 그래서 흠이 없는 제물이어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의 원리는 힘이 닿는 대로 그 제사에 참여하도록 해야 된다. 제물을 드리는 일에 있어서, 그들이 제사를 드리는 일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원리가 되는 겁니다. 이런 원리들은 우선적인 그런 자세를 가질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죠. 무엇인가 우리가 쓰고 남은 거, 아니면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하고 나서 어떤 남는 시간, 이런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자세가 아니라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적으로 여기에 중심을 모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구약시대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하는 것도 이런 동일한 원리들이 적용되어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께 우리가 행하는 참된 예배의 중요한 요건이 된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이런 예배를 하나님 앞에 행하도록 힘을 기울여야 되겠다 하는 것이고요. 왕의 기업을 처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소개가 되는데, 왕이 그의 자식에게 준 기업의 경우는 그 자손에게 속한 기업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왕이 특별한 경우에 종에게 일정 부분을 기업으로 준 경우에는 희년이 될 때까지는 그렇게 되더라도 희년이 지나게 되면 그 기업은 다시 왕의 기업으로 다시 돌리게 한 겁니다. 희년제도가 갖는 성격이 바로 그런 성격이었다는 것이죠. 왕의 기업의 조건에 있어서는 자기에게 주어진 기업만을 차지하도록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제 읽었던 사십오 장 칠 절 팔 절에 소개가 되어 있는데, 거룩한 땅과 성읍기지 양 옆에 왕의 기업으로 주어진 땅이 있었습니다. 그 기업을 가지고 그것 외에 다른 것들을 강탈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일반 백성들도 자신들에게 주어진 이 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러한 규례를 왕과 일반 백성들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일상적인 삶에 있어서 가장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것이 뭐냐면, 그들이 이런 자신들에게 고유하게 하나님 분배해 주신 이 기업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왕도 그걸 지켜야 되고 일반 백성도 지키게 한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런 경제적인 정의, 정의를 이야기할 때 이런 돈과 땅과 관계된 이 정의 문제가 올바로 정립이 되지 않으면 우리의 일상적인 삶이 망가지기가 대단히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일정하게 제사를 드리는 그런 날들, 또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그 제물들, 또 그것을 위해서 성전에 출입하게 되는 구체적인 규정들, 이런 것과 그들이 살아가는 일상의 삶 속에서의 이런 정의 문제가 잘 정립이 돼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와 그들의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게 잘 일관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조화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의 시간들, 또 공간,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것이 조화와 균형을 이루고 일관성을 이루어야 된다는 겁니다. 참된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하려고 하면 우리 육 일 동안의 삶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와 조화를 이루지 않는다면 그게 제대로 된 예배가 될 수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에 이 희생제물을 삼는 부엌에 대한 규례가 이십, 십구 절부터 마지막 이십사 절까지 소개가 됩니다. 제사장들의 직무는 제사가 마친 다음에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제사를 마치고 난 이후에도 이 희생제물을 삼는 부엌에서 이 일들을 그들이 계속 감당해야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공적으로 제사를 왕과 백성들 앞에서 수행하는 일뿐만 아니라 그 제사가 마쳐지고 난 이후에도 여전히 그들이 행하는 이 일들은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는 일에 있어서 여전히 그것은 중요한 일이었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동거지 하나하나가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공적으로나 사적으로나 그들의 행동거지가 중요해서 이것이 하나님 백성들의 거룩함을 이룬 일에서 중요했기 때문에 이러한 규정들을 자체를 소홀히 여기는 일이 없어야 된다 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제사를 수행하는 제사장이나 그 제사에 참여하는 왕이나 일반 백성들, 그리고 그들이 그 제사를 마치고 난 이후에 일상적인 삶이 이 균형 또 일관성 이것을 잘 이루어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이 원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다. 동일하다.
우리의 삶을 능가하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어요. 육 일 동안의 삶의 그 수준을 뛰어넘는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고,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하는 그 예배가 또 하나님 앞에 잘 드려지지 않으면 또 육 일 동안의 우리의 삶이 또 제대로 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 이것을 우리가 배워서 그러한 삶 힘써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점은 뭐냐면, 정기적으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만 했다는 겁니다. 왕도 마찬가지요, 일반 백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제 사십오 장 후반부에 그들이 정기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제사에 대한 소개를 받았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기적으로 드리는 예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약 시대를 살면서 주일 예배와 또 그 주중에 드리는 예배 혹은 기도 모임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부담을 갖겠느냐 아니면 이것을 은혜로 여길 것이냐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항상 물음이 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예배가 많고 왜 이렇게 기도하는 모임이 많을까? 이 부담스럽게 되는 경우가 있고, 또 반대로 그것이 우리에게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기도 하고 또 은혜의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어떤 편에 우리가 서느냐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동안에 정기적으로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는 이것을 부담으로 여기고 이것을 뭔가 짐처럼 여기는 자세가 된다면 우리의 신앙은 건강하지 못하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일이 될 겁니다. 사모하는 시간, 하나님을 좀 더 가까이 만나는 시간, 하나님과 교통하는 시간으로 여겨서 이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은혜로운 기다림이 되고 사모하는 시간이 되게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점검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하는 이런 모든 예배나 모임들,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여기고 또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